내 직업, 과연 인공지능이 빼앗아 갈까? 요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빠르게 발전하는 로봇 기술과 인공지능의 등장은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편리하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만 동시에 우리 일자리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안겨주는 것도 사실이죠. 공장 라인에서 정교하게 움직이는 로봇팔들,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해 보고서를 작성하는 인공지능, 심지어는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만드는 모습까지. 마치 영화 속에서나 보던 미래가 순식간에 현실이 되어 우리 코앞에 다가온 듯 느껴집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예.
이렇게 기계가 인간의 영역을 침범하는 듯한 현상을 보며 과연 나는 미래에도 필요한 존재일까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겁니다. 하지만 말이죠. 로봇이 아무리 눈부시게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아무리 똑똑해진다 해도 결코 넘볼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영역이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오히려 그 영역이야말로 다가올 미래 시대에 가장 가치 있고 핵심적인 능력이 될 것이라고 한다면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의 해답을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 단순히 기술의 위협에 움츠러들기보다는 인간만이 가진 특별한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미래를 주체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지혜를 함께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처음 만나볼 미래 시대의 핵심 인재는 바로 전략 컨설턴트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눈앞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을 넘어 복잡하게 얽힌 시장의 미묘한 흐름과 그 안에 숨겨진 인간의 심리까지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방대한 양의 숫자로 가득 찬 그래프와 복잡한 차트가 스크린 가득 쏟아진다 해도 이들은 마치 직관적인 손짓 하나로 그 모든 정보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내죠. 미래를 예측하고 아직 정의되지 않은 비정형화된 문제에 대해 누구도 생각지 못한 창의적인 해결책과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이들의 역할입니다. 로봇은 엄청난 속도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류하며 통계적인 패턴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데이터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 의미를 바탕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최종적인 방향을 설정하는 것은 여전히 인간, 그 중에서도 통찰력을 가진 전략 컨설턴트의 몫입니다. 회의실에서 수많은 경영진 앞에서 간결하지만 핵심을 꿰뚫는 브리핑으로 모두를 설득하는 모습, 밤늦도록 고뇌하며 새로운 전략의 실마리를 찾아낼 때의 그 집중된 표정에서 우리는 인간 고유의 깊은 사고와 창의성이 발휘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됩니다. 로봇이 분석한 수많은 정보가 나열되어 있어도 정작 최종적인 의사결정 앞에서 멈춰서는 모습과 대비되는 인간의 결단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죠. 다음으로 살펴볼 영역은 바로 인간의 마음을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공감의 영역입니다.
여기에는 심리 상담사나 심리치료사 같은 직업들이 속해 있습니다. 이들은 정형화된 매뉴얼이나 딱딱한 지침을 넘어서 내담자의 미묘한 감정 변화, 무의식적으로 드러나는 비언어적인 신호, 그리고 그 사람의 삶을 관통하는 맥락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차분한 상담실에서 내담자와 눈을 맞추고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상담사의 모습은 단순한 정보 교환이 아닌 깊은 인간적 교감을 보여줍니다. 불안하거나 슬픔에 잠긴 내담자의 얼굴에 드리워진 그림자, 혹은 미세한 손짓 하나에서 숨겨진 감정의 실타래를 읽어내는 예리한 시선은 오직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섬세한 통찰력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유대감과 신뢰를 바탕으로 내담자 스스로 자발적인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이들의 역할입니다. 물론 인공지능도 감정 데이터를 분석하고 특정 패턴에 따라 진단 결과를 제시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로봇이 던지는 질문에 답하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단을 받더라도 내담자의 마음속 공허함은 여전히 채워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진정한 공감과 따뜻한 인간적 위로는 기계가 줄 수 없는 영역이니까요. 상담 후 내담자의 얼굴에 드리웠던 그림자가 걷히고 희미한 미소가 번지는 순간 우리는 인간 대 인간의 교감이 만들어내는 놀라운 치유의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인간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성장시키는 이 공감의 영역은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대체될 수 없는 우리 고유의 소중한 가치입니다. 인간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성장시키는 이 공감의 영역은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대체될 수 없는 우리 고유의 소중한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또 다른 인간만의 특별한 영역은 무엇일까요? 바로 문화와 예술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 창조의 영역입니다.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오직 인간만이 가진 상상력과 미적 감각으로 세상에 없던 이야기와 시각적 경험을 만들어내는 독립영화 감독이나 작가분들을 떠올려 볼까요? 이들은 단순히 데이터를 조합해서 그럴듯한 결과물을 내놓는 것을 넘어 내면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영감을 통해 타인의 감정을 움직이는 강력한 서사를 직조해냅니다. 새벽녘, 고요한 작업실에서 밤샘 작업으로 피곤하지만 열정으로 가득 찬 눈빛으로 시나리오의 한 줄 한 줄을 고쳐 쓰는 작가의 뒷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그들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이야기는 때로는 가슴 저미는 슬픔을, 때로는 폭발적인 기쁨을, 때로는 깊은 사유를 관객들에게 선사하죠. 낡은 카메라를 들고 독특한 구도를 찾아 헤매며 배우들과 소통하는 감독의 모습은 또 어떻습니까? 그들은 세상의 평범한 풍경 속에서 아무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것을 자신만의 언어로 재해석하여 스크린 위에 펼쳐냅니다.
어두운 극장 안에서 관객들이 감독의 의도대로 함께 웃고 울며 때로는 깊은 생각에 잠기는 그 순간이야말로 인간만이 나눌 수 있는 진정한 교감과 감동이 아닐까요? 인공지능이 수많은 영화 데이터를 학습하여 매끈하게 다듬어진 작품을 만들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느껴지는 인간 창작물의 투박하면서도 강렬한 온기, 예측 불가능한 영감, 그리고 깊은 메시지는 기계가 결코 흉내낼 수 없는 영역이죠. 인간의 영혼을 울리는 예술은 계산된 데이터의 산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혼의 울림에서 비롯되는 것이니까요. 이제는 또 다른, 어쩌면 더욱 현실적인 측면에서 인간의 대체 불가능한 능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숙련된 손기술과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요하는 장인의 영역입니다. 최첨단 장비 수리 전문가나 명장들을 떠올려보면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이분들은 복잡하고 미세한 첨단 장비의 고장을 진단하고 수리하는 데 있어 단순히 매뉴얼을 따르는 것을 넘어섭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축적된 숙련된 손기술과 예리한 직관으로 예상치 못한 변수들을 해결하고 장비의 맥락과 히스토리를 깊이 이해하는 장인의 감각을 발휘하시죠. 수많은 부품이 얽히고 설킨 복잡한 장비 앞에서 미세한 도구들을 사용하여 오차 없이 작업하는 전문가의 손을 보면 경탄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들은 고장 원인을 찾아내기 위해 장비에서 나는 미세한 소리 혹은 알 수 없는 냄새, 아주 작은 진동까지도 감지하며 온 신경을 집중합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의 미묘한 증상을 읽어내듯 장비에 보이지 않는 아픔을 섬세하게 감지해내는 것이죠. 로봇팔이 아무리 정교하게 부품을 교체할 수 있다고 해도 고장 원인을 진단하는 능력은 아직 인간의 영역입니다. 로봇은 주어진 명령에 따라 움직일 뿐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발생하는 복합적인 문제에 대한 통찰력이나 경험에 기반한 직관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전문가의 손길을 거쳐 마침내 멈춰섰던 장비가 다시금 생명을 얻은 듯 작동하며 빛을 내는 순간 그들의 얼굴에 스치는 깊은 만족감은 오직 인간만이 느낄 수 있는 성취감일 겁니다. 이처럼 인간의 섬세한 감각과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통찰력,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강한 의지는 로봇이 쉽게 넘볼 수 없는 특별한 가치인 것이죠. 이처럼 인간의 섬세한 감각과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통찰력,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강한 의지는 로봇이 쉽게 넘볼 수 없는 특별한 가치인 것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만나본 다양한 전문가들의 이야기, 즉 복잡한 시장의 흐름을 읽어내는 전략가의 예리한 시선이나 타인의 마음 깊숙한 곳을 어루만지는 상담사의 따뜻한 공감 능력, 그리고 세상에 없던 이야기를 창조해내는 예술가의 뜨거운 열정, 마지막으로 첨단 장비에 숨겨진 고장을 찾아내는 장인의 숙련된 손길까지 이 모든 사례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안겨줍니다.
바로 로봇과 인공지능이 아무리 눈부시게 발전하더라도 인간만이 지닌 고유한 능력은 결코 대체될 수 없다는 진실 말입니다. 오히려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이러한 인간적인 가치들이 더욱 빛을 발하며 미래 사회의 핵심 동력이 될 것이라는 통찰을 얻게 되죠. 생각해 보십시오. 로봇은 방대한 데이터를 순식간에 분석하고 정해진 규칙에 따라 정확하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데이터 속에서 인간적인 의미를 발견하고 복잡한 문제의 맥락을 이해하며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일은 여전히 인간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타인의 미묘한 감정을 읽어내 진정한 공감을 형성하고 기존의 틀을 깨는 비판적 사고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영혼을 울리는 예술적 영감으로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능력은 오직 인간만이 발휘할 수 있는 특별한 힘이니까요. 미래 시대의 직업 가치는 단순히 얼마나 많은 지식을 습득했는지 혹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주어진 작업을 처리하는지에만 달려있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생각하며 무엇을 창조해내는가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것이죠. 로봇이 아무리 정교한 감정 분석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다 해도 진심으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마음이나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상상해내는 능력은 아직 인간의 전유물입니다. 복합적인 문제 앞에서 인간적인 통찰력과 직관으로 최적의 대안을 찾아내는 능력은 인공지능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깊이 있는 가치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막연한 불안감 대신 미래를 향한 긍정적이고 주체적인 희망을 안겨줍니다. 로봇과 인공지능의 시대는 결코 인간의 자리를 위협하는 재앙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잊고 있던 인간 본연의 가치, 즉 공감하고 창조하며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되찾고 더욱 강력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셈입니다. 우리가 미래 시대에 정말 집중해야 할 것은 로봇과의 무의미한 경쟁이 아니라 로봇이 결코 넘볼 수 없는 인간만의 영역을 끊임없이 탐색하고 확장하며 강화해야 할 때입니다. 생각해보면 로봇은 그저 놀랍도록 강력하고 유용한 도구일 뿐입니다. 이 혁신적인 도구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이 도구들과 함께 어떤 방향으로 세상을 만들어 나갈지는 오직 우리 인간의 상상력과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지닌 고유한 강점과 잠재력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그것을 미래 시대에 필요한 핵심 역량으로 키워나가는 노력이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우리 모두가 스스로의 인간적인 가치를 재발견하고 다가올 미래를 능동적이고 지혜롭게 설계할 통찰을 얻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